야, 자루 큰일 났어. 나 못 깨.
아, 왜, 왜?
그거 있어.
뭐? 알람? 자, 난쟁이 똥자루 자루!
안녕, 난 꿀밤이.
오늘은 어려운 점프맵 타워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거야. 오!
오, 막 단계별로 나눠져 있어.
맞아, 여기 단계별로 일 단계 핑크 타워, 이 단계 글리 타워. 글리 타워는 뭐지?
나 그거 같아. 반짝반짝 글리터 같은 느낌 아닐까?
아, 오, 인정, 인정. 삼 단계 몬드 타워, 사 단계 구야 타워.
아몬드. 구야?
아몬드인가? 다이아몬드 같은 거 아닌가? 아닌가? <laughs>
아, 맞네.
여기 오 단계 꿀밤이 타워, 육 단계 자루 타워, 칠 단계 지방이 타워, 팔 단계 뿌 타워, 구 단계 레드 타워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우리 어디 가볼래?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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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리 고수니까 구 단계 가자.
자루야.
어.
그 인정인데 꿀밤이 왜 이렇게 대두야?
구, 어, 이거, 이거, 이거 그건데 꿀밤이 그 랜덤 서바이버에 있는 그 얼굴인데 그 몸땡아리인데 이거?
<laughs> 진짜? 너 왜 이렇게 얼굴이 크지?
어. 너 거기서도 얼굴 대빵 커. 가자.
어, 가자, 가자, 가자.
우리는 고수니까 레드 타워.
네.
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근데 이렇게 빠, 어, 주변 테두리가 반짝반짝반짝 빛나는 게 이거 네온사인인가?
오, 쉬워 보이는데? 나 이거 한 번도 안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역, 역, 어.
잠깐만, 걸어가기 가능한데?
아, 여, 여, 여. 어, 너야, 요, 요, 요.
이거 걸어가기 가능한데? <laughs> 어?
걸어가기가 뭔데?
아, 걸어 올라가는 거라 그래야 되나?
아,
이렇게?
아, 아, 그냥 매달리면서?
어, 야, 대박.
어, 야, 그러네. 야, 뭐야, 왜 이렇게 쉬워?
야, <laughs> 대박인데? 잠깐만. 야, 거기 안 된다.
아니야, 원래 되는데,
아, 원래 돼?
어, 되는데, 그, 어느 정도까지 가다가 살짝 자리를 다시 잡아야 돼.
아,
여기, 여기 큰 데서 다시 자리를 살짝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 아! 아이씨, 왜 안 올라져? 야, 생각보다 어렵다.
어, 거리 잘 못 재는 거 어려운 거지.
어, 아니, 나는 모든 게임을 하든 거리를 잘 못 재.
나도 그건 그래. 자, 잘한다.
좋았어! 아, 이게 훨씬 낫네.
Yes!
어우.
아, <laughs>
야야야야야야야야.
괜찮아. 나 그냥 쭉 가면 되거든.
아, 좋겠다.
나, 나 시프트랑 안 걸고 했던 것 같다.
아, 시프트를 안 걸고 했어?
아, 했나? 저러 갑자기 안 돼.
<laughs> 끌밤이. 어, 어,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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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아, 저게 저렇게 돼야 되거든요?
허이.
시프트를 안 걸고 하는 거야?
어, 안 걸고.
아, 안 걸고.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야, 나 뭔지 알았다, 자루야.
나만 안 되는 게 아니었어. 뭐야?
이게 좌우 그 일자로 잘 잡는 게 중요하네.
어. 어. 일자로?
음, 그러니까 이게 한번 한번 딱 붙어.
일자리 잘 서는 게 중요하다고? 어.
한번 딱 붙었다가 그리고 와.
어, 아.
그러면은 어?
안 되는데? 아하하! 야, 꿀밤이 이거 못하겠네.
<laughs> 어, 봤냐 그걸?
어, 내가 먼저 가고 있어 볼게.
가고 있어봐.
어, 야, 야.
아, 자루 못하겠다.
<laughs> 아, 우리 이거 못해. 때려치자.
자루, 우리 초록 타고 갈래?
그래.
어, 한 단계씩 낮추자 이렇게.
가자. 그래, 그래, 그래. 한 단계씩 낮추자. 아, 솔직히 시간만 있으면 충분히 깰 수 있는데, 음, 난 바쁜 사람이라.
그렇지. 어, 바쁜 사람이야, 우리. 이런 고급 인력 쓰면서 이렇게 시간 오래 걸리면 안 돼.
어, 맞아. 현대인이다 보니 우리는 바빠. 오, 오, 오,
꿀밤인 영상 찍고 조금 더 자고 싶단 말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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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크리스마스 느낌 나.
어, 인정. 여기는 크리스마스인가요?
크리스마스 타워인가요?
크리스마스? 어, 근데 아까 전 전거에 비해서 너무 난이도 쉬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쉬워졌는데?
아, 이거 난이도 차이 너무 심한데요?
맞아, 왜 갑자기 마지막 것만 저렇게 됐죠?
<laughs> 마지막 거만 넘사가 됐는데?
근데 우리한테만 어려운 걸 수도 있어. 우리가 거리 감각이 없어서.
아, 그런가? 다른 사람들 했을 때는 쉬웠을 수도 있겠다, 맞지?
맞아.
그것도 인정!
어, 왜 이렇게 뭐냐?
와!
자루야,
오른쪽으로? 아?
천장에 폭죽 터지는데 진짜 이쁘다. 폭죽이 아니고 저 뭐지?
나도,
꽃가루.
나도 꽃가루 터지는 거 보고 싶다. 너, 너만 보냐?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 이거 진짜 이뻐.
나도 보자.
나도 그냥 하늘을 올려다본 거야. 야, 자루야, 큰일 났어. 나 못 깨.
나, 왜, 왜?
그거 있어.
뭐? 알람?
<laughs>
<laughs>
아니, 그거. 회오리, 벽 회오리.
아,
그 빨간 거.
잠깐만. 벽회오리?
응, 벽에서, 이제 빨간 벽에서 회오리 해야 되는 건데, 자루도 못할 수도 있는 점.
아,
왼쪽 회오리야.
두꺼워? 아!
<laughs>
망했다, 씨.
괜히 구 단계가 아니었네.
아, 근데 이것도 또 우리 한에서 아니야? 아니, 여기 왜 점프, 야, 이분, 아, 이분 왼손잡이인가 봐.
<laughs> 왜?
보통은 오른쪽으로 올라가거든?
어, 그러네?
보통은 오른쪽으로 올라가는데 이분은 뭔가 거꾸로 올라가지 않아?
그거 인정.
어, 이분, 이분 왼손잡이시구나. 이거 제작자.
이거 팔 단계네.
팔 단계나, 아, 칠 단계나 가자. 노란 색깔 뿅.
아, 그래.
<laughs> 아, 꿀밤이, 저기 꿀밤이 있었다.
<laughs> 나 색깔 뿅.
아, 잠깐만, 이, 잠깐만, 이 제작자 나랑 안 맞아.
<laughs> 나랑 안 맞아.
난 잘 맞는데.
나 왼쪽 못하는 거 알고서.
어, 이번에는 원래처럼 가는데? 평소에도 이렇게 가지 않나?
어, 여기는 이제 이쪽이다. 오니까 이번에는 제대로 간다?
갑자기 또 반대로 가죠?
어, 바뀌었다. 아, 뭐야!
<laughs> 페이크였죠? 희망 고문?
아, 짜증나, 이만고문. 오.
우리 칠 단계 정도는 깰 수 있겠지? 와우!
진짜, 어, 야, 이거 설마 대어 죽는 거 아니겠지?
짜증나.
왜, 뭔데? 꿀밤이 떨어졌어?
아무것도 아니야.
떨어졌구나. 오! 하더니.
아니야.
골로 갔구나. 오! 하더니.
<laughs> 골로 갔어.
<laughs>
요로 왔어.
야, 이거 킬파트 조심하자. 이거, 이거. 이거 한 번에 죽어가지고 이거 매서워, 아주.
어, 알았어.
어!
설마 이 노란 거 한 번에 주고 자루야?
아니야, 그거 안 죽어. 그냥 고무 같아. 고무 같은데 이게 조심을 해야 되는 게, 어, 이게 중간에 그게 있어.
어. 어?
그 회오리 점프하는 곳에 킬 파트가 있어가지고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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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잘해야 돼.
아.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 아!
야! 우리 꿀밤이
아니, 타워가 날 밀어냈어. 봤어?
<laughs>
부딪히면서 튕겨 나왔어.
타워가 꿀밤이 참교육 시켜주네.
타워가 꿀밤을 거부해.
어, 잠깐만. 야, 여기도 있다.
에헤.
벽.
벽회오리?
빨간 색깔 벽. 아! 어, 성공했어. 어!
어,
어! 어, 왼쪽 너무 싫어요.
자루 너무 잘한다.
어, 자루가 칠 단계 해놓고 우리의 명예를 걸고 깨볼게. 어, 못 깰 것 같은데, 잠깐만.
고마워.
꿀밤이야, 자루의 명예 걸까 말까. <laughs>
걸자!
그러면은, 어, 우리의 명예 살짝 코딱지만큼 걸자. 원래 첫 배팅은 살짝 거는 거야.
아, 그래? 알았어.
어, 눈치, 눈치 좀, 눈치 싸움 좀 해야 되거든?
그러면은, 아, 살짝만 걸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거 여기서 이거 올라갈 수 있겠는데? 아! 어! 와, 살짝만 걸기 잘했어. 다시 글로 왔어.
어, 야! 아니야, 이거 맨 밑에까지 떨어진 거 아니니까 성, 아직 아니라고 치자, 우리.
그래, 아직 아니야. 맞아. 아직 아니야. 맨 밑에까지 떨어져야지. 명예가 걸렸는데 말이야. 그렇게 쉽게 쉽게 가려고 그러면 안 되지.
<laughs> 그것도 그렇고, 이거는 타워가 너무 낮기 때문에 어차피 떨어지면 바닥이거든?
<laughs> 아, 그것도 인정. 와, 와, 와.
와! 와, 저거 다시 도전해볼까?
어, 어,
아, 근데 이거 타워가 주변에서 너무 반짝반짝거려가지고 날 미치게 만들어. <laughs>
어.
Yes, 지름길 발견했고요. 아! 야, 우리 코딱지 명예 못 지켰어.
왜?
육 단계.
왜?
<laughs>
어, 잘해. 알았어. 일 단계로 갈게.
우리 코딱지 명예 못 지켰어요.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어떤, 어떤 부분에서 죽었냐면, 그, 갑자기 너가 타워가 너를 밀었다 했잖아.
응. <laughs> 어, 어.
약간 그런 느낌을 내가 받으면서 힐파트로 밀리면서 <laughs> 힐파트를 밟아 죽었어.
<laughs> 아, 어떡해. 이거 타워, 이거 제작자님이 노렸어.
이거 우리 공격하는 거 아니냐, 타워가 이 정도면?
그러니까 타워가 지금 우리를 병균으로 생각하고 밀어내고 있어.
밀어내고 있어.
내 몸속에 들어온 벌레다 이러면서.
어. 아, 그리고 하필이면 이거 자루가 또 제일 못하는 미오리, 위로 회오리 좀 위로리?
Yes, yes, yes.
아! <laughs> 이거 깼다, yes.
허무한걸?
어, 이거는 깼다. 야, 이거 깼으면 이거 밑으로 솔직히 우리 다 깰 수 있다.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이 위에 것도 솔직히 시간만 있으면 깨지만 우리는 바쁜 현대인으로서 저 위에 것까지는 다음에 깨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